오해하는 부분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이야기 드리는 건데, 우리가 그 육신이든 오행이든 없는 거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했잖아. 그죠? 그래서 없는 육신은 그 육신에 대한 기준이 없다 했거든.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또 생각이, 야, 없어도 괜찮더라. 기준 없으니까 잘 된다 하더라 이랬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말이 아니고 기준이 없다는 거는 재가 만약에 드러나 있다, 천간이 드러나 있으면은 내 목표의 재가 있다고, 나 어디 어디까지 벌면 좋겠어, 어디까지 내가 이제 공간이 크면 좋겠어 하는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까지가 만족을 해요. 만족을 하고 만 대운이라든가 세운이 또 기회가 오면은 다음 기준을 조금 더 높은 기준을 내가 이렇게 어, 또 세워요. 세우는데 이 기준이 터무니없진 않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행복이라든가 이런 행복지수나 이런 걸 본다면은 육신이 있는 게 맞아. 예, 왜 있잖아, 왜. 어디가 끝인지 모르고 계속 가는 사람이랑, 아, 나는 요 정도, 나는 요렇게 몇 평짜리 아파트에 몇 평짜리 정도, 이제, 그죠, 어느 어느 도시에 요렇게 있으면 좋겠어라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가는데, 어디까지 도달이 되면, 운이 좋아서 도달되면은, 어, 됐어라고 생각하고, 이 행복의 기준이 있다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이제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요. 우리가 천간에 정관정인이 있으면은 계단 밟아서 올라간다 하듯이, 천간에 그 육신이 있으면 그 육신 계단을 밟아 올라간다고. 근데 이게 없다는 뜻은 뭐냐면은 그 기준이 내가 알 수 없는 거라. 그 내가 알 수 없다는 거는 환경이 만들어주는 대로 그냥 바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거 보고 만약에 무관인데 관운이 오면은 나의 역량에 맞는 관의 감투가 어디까지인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이게 우리가 없는 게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왔다가 가고 나면 허무하다는 거는 내가 어떤 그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다른 환경에서 막 괜찮아 괜찮아 그러고 너 잘해 잘해라고 했기 때문에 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없어지더라고. 거기에 대한 허무함이라든가 배신감, 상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했는 건데, 굳이 따지면은 있는 게 좋지. 근데 있는 게 좋은데 워낙에 없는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거기에 많이 있잖아, 그지? 너무 슬퍼하지 마라 이 뜻인데, 있다는 거는 나의 어느 정도 목표가 있어요. 우리가 보면은 명품 백이나 이런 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많거든. 어, 나는 요 정도 선까지만 갖고 있으면 돼. 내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어떤 모임 갈 때는 나 요 정도 있잖아. 요 정도 가격치 되는 백을 들고 다니면 나는 뭐 그만하면 됐어. 이런 마음이 있어서 내가 그, 그 정도 어느 정도 가치의 백을 만약에 행사장에 들고 갔다. 뭐 이제 모임에 들고 갔으면 내 나름 뭐 뿌듯하다니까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왜 참 뿌듯해. 오, 나 괜찮은 사람이야 이래 되는데, 만약에 그게 없는데 뭐 이런 재성이다. 예를 들어서 재가 없는데 운에서 또는 세운이나 월운의 천간에 재가 들어오면은 내가 보는 내 눈에 바로 앞에 보인 사람이 갖고 있는 백이 최고인 줄 안다고. 그게 내 가치인 줄 안다니까. 근데 그 만나는 사람이 만약에 진짜 나는 감당하지 못할 그 비싼 거 있잖아. 몇천만짜리 이런 백을 들고 있으면은 내 목표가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따라가기에는 굉장히 이제 항상 내가 초라한 거지. 이 뜻이라. 그래서 원래 있는 게 좋아요. 있는 게 좋다는 거는 그 좀 보면은 검소한 삶을 살, 뭐 살 수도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있는데 행복 지수는 참 좋은데 이게 없으면은 내가 기준이 없다는 뜻은 어, 나하고 만나진 사람, 내가 지금 당장 만나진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육신을 내 생각엔 그게 그건가 보다 생각한다 했잖아. 그렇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없는 게 들어오는 그런 운에는 최고치를 바라보게 돼 있거든. 왜냐하면 그 사람 많은 사람 중에서 최고 괜찮은 백이 어 저게 좋은 거다 하면 다들 다 좋다 할 거잖아. 대부분 비싼 거 좋다 할 거잖아. 그러니까 아 그게 내 건가 보다. 내가 저걸 꼭 가져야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죄 이제 남자분들이 결혼할 때 이렇게 대부분 물어보면 결혼할 때 애기 놓고 뭐 무죄인 사람이 관이 많다든가 뭐 이런 사람 많잖아요. 그죠? 뭐 인성이 많다는 그러면은 때가 됐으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결혼해서 아이 잘 낳고 애 보는 뭐 즐거움으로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대운에 재운이 오면 있잖아. 그지? 갑자기 내가 같이 내 옆에 있는 그 내 부인이 내, 내 와이프가 막 초라해 보이고 뭐, 뭐 진짜다 그지? 누구 누구네 부인이 더 멋져 보이고 그렇다니까. 근데 이게 기준치가 음, 이 기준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기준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목표라고 생각해도 돼요. 어느 정도의 목표. 근데 그 기준이 없다는 거는 기준이 어떻게 될지 몰라. 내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 나한테 보여진 사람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라. 우리 그 심리학에서 저는 김종훈 박사 좋아하거든요. 그 심리학자 머리 뽀글뽀글한 이제 분이 있다. 되게 재밌는 분인데 그분도 그렇게 했고 다른 사람들도 심리학자들이 하는 말이 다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결론은 사람 안 바뀌더라라고 했어. 사람 안 바뀌더라. 그래서 거기에 기질은 절대로 안 바뀐다 했어. 그래서 이 기질은 어디에서 나오냐고 이제 연구해 보니까 부모한테서 나온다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팔자는 안 바뀌는 거고 사주팔자의 첫째 연하고 월 같은 경우는 부모한테서 나오는 거 맞거든. 그리고 이거는 절대로 안 바뀌는데 단지 내가 바꿀 수 있는 거는 시간에 있는 거는 내 노력으로 해서 조금 바뀌어서 억지로라도 내가 노력하면 내가 다음 세대 아이를 놓으면은 내가 노력한 흔적에 대한 가치가 조금 더 플러스 알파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다잖아, 그지? 부모는 진짜 배운 거 없는 굉장히 그런 허름한 사람인데, 이제 좀 그냥 그냥 일반 사람인데, 내가 진짜 노력해가지고 있잖아. 이런 분들은 그 다음에 자식을 놓으면 조금 더 애가 조금 이제 그 규격이 조금 더 올라가요. 그처럼 심리학에서도 이야기할 때 기질은 절대로 안 바뀌는데, 그냥 척한다 했다, 척. 척하려고 노력한다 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거기 지금 심리학자들이 그 명리에 관심을 진짜 많이 둬요. 어, 보니까 기질은 안 바뀌거든. 사주팔자 안 바뀌더라고. 대신에 뭐가 바뀌냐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 의해서 방금 전에 봤던 사람이 예를 들면은 진짜 이쁜 여자를 봤으면은 기준이 여기에 있는 거야. 이 여자보다 이쁘지 않으면은 안 이쁘다고 느끼는 거라. 그러니까 항상 환경 따라가 움직이는 거고 내 기준이 바뀐다고 했어, 기준이.
그러니까 그, 그런 뭐 어떤 그런 테스트 진짜 많잖아. 신기하고 뭐 신통방통한 거 진짜 뭐 이제 동물 쭉 보다가 어떤 거 보니까 동물처럼 보이고, 뭐 물건보다 어떤 걸 똑같은 걸 봐도 이거 물건처럼 보이고, 사람 시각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그처럼 지금 많이 인정하는 것들은 사주팔자에 우리가 기질은 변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그 이야기하는 게 심오로운 보지 마이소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이거보다 연월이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연월에서 움직이는 거, 이런 거. 그리고 대운에서 움직이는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을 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기준이라든가 난 어떤, 어떤, 어떤 육신적인 거, 어떤 오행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는 게 자꾸 자꾸 변하는 거라. 근데 그게 방금 그 이야기듯이 방금 전에 내가 어떤 환경에 있었느냐, 내가 지금 그래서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이제 눈높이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도 있잖아요. 우리 면접 볼 때 꼭 오전에 가라고 이야기하는 심리학자들도 그런 이야기해. 오전에 세 명, 네 명, 다섯 명 면접을 보면 면접관들이 점심 먹으면서 세 명, 네 명, 다섯 명 중에 장점만 다 모아가지고 그 정도 안 되면은 오후에 본 사람들은 그때 잠시 머리가 막 움직이면서 오후에 본 사람들 중에서는 오전에 본 그 모든 장점을 다 도합해가 오후에 그만큼 안 되면 점수가 떨어진단다. 그래서 머리 좋은 애들은 요새 이제 취업하기 힘들잖아. 웬만하면 오전에 간대요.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오전에 가면 자기 개성을 빨리 피하라고 이래야 된다는 거잖아. 그게 심리학에서 그렇게 이제 거의 다 결정이 났다. 그래서 이제 기질은 안 바뀐다 하니까 자꾸 이제 심리학자들, 보통 심리학이나 이거나 저도 이제 그 이제 이렇게 상담에서 이렇게 넘어왔지만은, 그러니까 명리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 분야가 많아졌어. 그러면은 이제 기준에 대해서 원래부터 없던 기준은 어떠하냐 이런 이야기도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게 똑같은 이야기라. 사주팔자에 내가 육신이랑 오행이 없는 사람은, 그 없는 사람은 내 주위에 어느 순간에 내 주위에서 이제 그 운이 와서 주위에 그 육신을 갖고 있으면은, 아, 저게 좋은 거네. 남들이 전부 다 이야기할 때, 어, 저 차 비싼 차고 좋은 거네. 그러면 그건 같다라고 생각해. 내가 가지고 있는 그거가 그릇이라 하잖아. 그죠? 내 그릇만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최상의 사람이 갖고 있는 최고의 그릇을 내과시킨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괜찮은데 운이 지나고 나면은 나중에 상처받는다니까. 그 운이 한 이십 년씩 지나고 나면 상처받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데, 원래부터 없는 거에 대해서는 뭐 괜찮다 괜찮다 기준이 없다라고 하는데, 선생님들 이걸 오해를 좀 할까 싶어가지고, 기준이 없다라는 개념이 좋다 이 이야기가 아니고, 좋다란 말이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목적이나 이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천간에 정관이 있는 사람들은, 천간 정관이 있는 사람들은 딱 이렇게 뭐 백화점을 간다든가 옷을 사러 가면요, 내가 생각하는 브랜드 어느 정도 있어, 선이 있어. 있다니까. 그게 그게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자기가 사는 꼭 그 브랜드에서 그 선에서 크게 안 미친다. 크게 바뀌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내가 이제 그런 일진이 오는 그날에 천간에 뭐 뜰 때 꼭 보면은 그 있잖아, 그지? 내한테 안 맞는 거 사와가지고 이거 감당을 못 한다니까, 이렇게.
예, 그런 것들을 보고 이제 없는 육신 들어오면은 조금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 날도 그렇고 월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그게. 그래서 그게 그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오해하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 없어서 좋다, 이건 아닙니다. 절대로 없어서 좋다 뜻은 아니고, 다 있으면 좋은데 다 못 있잖아. 다 있으면 위에 열 개, 밑에 열두, 열두 개 있어야 된다. 스물두 개 해야 된다, 우리가. 없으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라, 이 뜻이에요. 그냥 없는 대로 살아라. 근데 갑자기 이제 문제 생기면 또 안 되잖아, 그게. 그래서 우리 그 옛날 어른들을, 나는 옛날 어른들이 글씨도 잘 몰랐는데 어떻게 그래 현명한가 싶은 게, 항상 나는 아니라도 내 자식은 좋은 물에 가서 공부하게 하잖아. 이제 그 위에 그지 서울로 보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옛날 어른들이 지혜지 싶어 느낌이. 그렇게라도 그렇게라도 내 이제 우리 결혼 연애하고 다르게 결혼할 때는 똑똑한 와이프를 찾지. 똑똑한 남편 산다니까. 유전인자를 만들기 위해서. 그럼 다음번에 태어날 때 이렇게 사주팔자가 기본, 이렇게 사주팔자 자체가 기질이잖아, 그죠? 이 기질이 좀 좋게끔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옛날 어른들이 그런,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은 양반과 양반끼리만 결혼시킨 거라. 항상 보면 양반과 양반이 결혼시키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계속 좋은 인자를 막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런 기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선생님이 없는 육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데에서 명수 선생님이 없는 거 없어도 된다 하더라, 좋다 하더라, 이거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laughs>